네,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정프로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스레스홀드 가지고 왔는데요. 자, 스레스홀드 어제 보시면 54.1원까지 고점 찍고 나서 바로 또 40원대까지 이탈을 해버렸죠. 자, 그리고 나서 비트코인은 지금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지만 다행히 스레스홀드는 지금 또10% 정도 다행히 상승하고 있습니다. 자, 지금 현재 가격 45.7원. 지금 여기서 어떻게 대응이 될지 궁금하실 분들또 많으실 텐데요. 자, 제가 스레스홀드 앞으로의 방향성 어떠한지 지금 바로 알려드릴 거니까요. 상급까지 잘 집중해서 봐주시길 바랍니다. 자, 그럼 지금 저와 같이 스트레스 홀드 대응하러 가보시죠. 자 비트코인 6시까지만 해도 6400만원대에 있었죠 근데 불과 10분만에 지금 6100만원대까지 쫙 내려와 버렸습니다 자그 이유는 지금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지금 현물 ETF 원래는 오늘 지금 승인 결과가 나오는 날이었죠 자 그런데 지금 이 SEC가 승인을 했다라는 소식과 함께 6400만원까지 찍어섰던 건데 지금 승인하지 않았다 이거는 해킹을 당해서 그런 거다라고 하는 순간 10분만에 6100만원까지 내려와다 지금 이 10분 사이에 천국과 지옥을 맛봤습니다. 자 앞으로 여기서또 어떻게 해야 될지 멘탈 털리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. 자 여러분들 일단 걱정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. 자 앞으로 비트코인이 계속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가 무엇인지 그리고 앞으로 세력들의 방향은 무엇인지 제가 지금부터 하나하나 알려드릴 거니까요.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저만 믿고 잘 따라와 주시길 바랍니다. 제가 또 여러분들을 위해서 새로운 대응 전략 준비해 왔습니다. 자 대응 전략 무료로 받아 가시고요. 지금 비트코인 뿐만 아니라 요 알트코인들 어디에서 매수하고 매도해야 되는지 여러분들 타이밍 잡기 너무 힘드시잖아요. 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또 준비해 왔습니다. 자100% 무료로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. 받아 가셔서 요 안에 있는 전략 그대로만 천천히 잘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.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아래 보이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. 이 코인 대응 자료집 안에는 현재 세 각들을 평단가부터 이전 매진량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또한번 펌핑 시킬 수 있는지 제가 매수가 매도가 보유 기가 모두 다 꼼꼼하게 적어놨습니다. 자 이전에 고점에서 사서 물려 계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 자 그분들도 제가 가격대별로 추가 매수 차점까지 아주 꼼꼼하게 모두 다 적어놨으니까요. 자 여러분들 코인 몰라도 괜찮고요, 바빠도 괜찮습니다. 자 제가 알려드리는 대로 그대로만 따라하시면 되니까요. 자 제가 이거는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제공. 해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꼭 눌러주시고요. 자 대응자로 받아가시는 방법은 정말로 간단합니다. 아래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-2460-4481이 번호로 여러분들이 숫자 3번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되는데요. 그럼 제가 직접 확인하고 매매 대응 전략 자료지 순차적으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이 안에 제 모든 것을 담아놨고요 지금부터 시작이 되는 거고 여러분들께 기회는 공평하게 모두 다 드렸습니다. 자 여러분들. 숫자 3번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대응 전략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자 우리가 언제 사야 되는지 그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그리고 요코인 도대체 언제 오르는지 자 이게 사실 제일 중요하잖아요. 자 사놓고 조금 올랐어. 그런데 다시 제자리로 와. 근데 기다리는데 안 올라. 결국에는 물려버려 근데 내가 팔면 또 튀어버려 자 이런지 이제 그만하셔야죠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수익을 좀 내드리면 어떨까 싶어서 시장 주도 이제 메탄에서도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대장 코인 딱 하나만 선정해서 여러분들께 수익을 안전하게 드리고자 또 하나 선물을 준비했습니다. 자, 제발 이 눌려있는 코인 바닥이라 생각하시고 아무거나 막 잡지 마시고요. 저와 같이 이 확실한 급등 코인 딱 하나만 노려서 같이 공략을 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. 자, 지금 이 영상 보고 계신 분들 지금부터 변화가 진짜로 필요합니다. 자, 일단 제가 여러분들께 꼭 강조를 드리고 싶은 건 뭐냐? 시작은 무조건 소액으로 하셔라. 자, 일단 50만 원, 100만 원 이렇게 소액으로 시작 하시다가저 따라서 잡아 보시다 보면 여러분들 이제 수익 회복하면서 자신감이 생기실 거고요. 그래서 이 자신감으로부터 우리가 이 계좌를 회복을 하고 흐름을 또 이해하고 그때부터 시드머니를 좀 늘려가면 된다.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자, 대장콩이 하나 받아가는 방법도 여러분 정말로 간단합니다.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 010-2460-4481이 번호로 숫자 3번이라고 보내 주시면 제가 또 대응자로 보내 드릴 거니까요. 자, 빠르게 문자 보내 주시 고 자 저랑 함께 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모두 수익 많이 내셔서 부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 끝으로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. 저는 또 유익한 영상으로 여러분들 또 찾아뵙겠습니다.